제가 과거에 CBDC 관련된 영상들을 좀 만들었는데 내용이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보기가 어렵다라고 이야기하시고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CBDC가 왜 무서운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CBDC는 개인의 검열과 통제를 위해서 만든 수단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심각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CBDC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CBDC 같은 경우는 중앙은행의 독립성을 훼손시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정부가 있고요. 중앙은행이 있습니다. 이 중앙은행이랑 정부는 서로 각자 독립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할지 인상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왈가왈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중앙은행에서 정부한테 무리한 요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돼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부정부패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독재 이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독립성을 유지시키는 겁니다. 근데 CBDC가 될 경우에는 이 모든 것들이 무너지게 됩니다. 자, 설명해 드릴게요. 중앙은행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중은행이 있습니다. 이 시중은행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국민은행, 하나은행, 그 다음에 뭐 신한은행 이런 식으로 시중에 알고 있는 은행들입니다. 그들이 제1금융권입니다. 그리고 쭉쭉 내려가면 2금융권, 3금융권, 그 다음에 마지막이 있겠죠. 여기 똑같이 이것도 시중은행입니다. 2금융권도. 이게 왜 중요하냐? 중앙은행에서 돈을 발행합니다. 예를 들어서 100억을 발행했다 치면 이거를 시중은행한테 분산을 시킵니다. 먼저 1금융권한테 분산시킵니다. 그러면 시중은행 같은 경우는 자기 자본금이 있습니다. 은행이 가지고 있는 돈의 일정 부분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자기 자본금이 10%입니다. 이거는 BIS에서 권고하는 사항입니다. 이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 가지고 있는 돈 10%를 제외한 나머지 90%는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시중은행에서 대출을 다 해주겠죠. 제2금융권 시중은행 같은 경우도 똑같이 90%를 대출을 해줍니다. 3금융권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마지막 단계까지 오게 되면 유동성이 엄청나게 불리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가 성장을 하는 겁니다. 돈이 유통되고 있으니까요. 근데 CBDC가 될 경우에는 이 시중은행이 사라지는 걸 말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중은행이 사라지지 않을 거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CBDC 같은 경우는 중앙집권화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고로 중앙은행에다가 힘을 줘야 되기 때문에 시중은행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러면 시중은행이 담당했던 거는 자기 자본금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90%를 대출해주는데 이 대출해주는 그 행위가 없어짐으로 인해서 통화가 유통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경제가 하락하게 됩니다. 이 시중은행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면 대부분 외국 자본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국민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같은 경우 대부분 다 외국 자본이 대주주가 많습니다. 근데 이 CBDC가 될 경우에는요, 중앙집권화잖아요. 얘네가 이 대주주한테 무리하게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 이 대주주 같은 경우는 시중은행에서 많은 혜택들을 얻고 있었는데 이 혜택을 못 받습니다. 그러면 이 대주주 같은 경우는 굳이 여기다가 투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주주가 빠져나가면 이 시중은행의 주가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중은행이 파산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경기 침체가 아니라 경제 붕괴가 옵니다. 경제 붕괴를 일으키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 그래야지만 많은 사람들이 못 살게 되고 사유재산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소비력이 줄어들게 됨으로 인해서 그들이 원하는 대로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CBDC가 중앙은행에서 발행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얘네가 개인의 통제, 검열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코드가 어디로 연결되냐? 정부와 연결됩니다. 그래서 독재당이 있으면 이걸 다 볼 수가 있어서 개인에게 제재를 가합니다. 비약적인 얘기가 아니냐라고 이야기하겠지만 사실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면요, 기본소득당 용혜인이요, CBDC를 통해서 기본소득제를 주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 이 기본소득제에 대한 여건, 그러니까 자격을 얘기하겠죠. 이 자격을 누가 담당합니까? 정부가 담당합니다. 이 CBDC를 정부가 바로 백악관들한테 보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정부랑 CBDC랑 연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 같은 경우는 어떤 범죄를 저지르게 되면 경찰이나 검찰이나 영장을 가지고 수사를 통해서 개인의 재산이나 이런 것들을 압수하거나 동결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빼게끔. 근데 이게 CBDC가 될 경우에는 다이렉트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정부와 중앙은행은 하나가 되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독립성이 훼손되기 때문에 경제 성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경제 나락으로 갑니다. 자, 그러면 돈을 누가 버냐? CBDC를 하게 되면 이게 궁금할 겁니다. 이 CBDC 같은 경우는 뒤에도 말씀드릴 건데 중국이 가장 먼저 했고 중국이 특허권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나라가 중국 기술을 가지고 CBDC를 만들고 있습니다. 한국은 카카오가 주관사가 됐습니다. 감이 바로 오시죠? 이 카카오의 CBDC는 전부 다 중국 기술을 가지고 온 겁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중국 기업이 돈을 버는 구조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넘어가게 되면 앞에 연장선으로 이 설명이 되는 건데요. 개인의 검열과 통제 시스템이 이어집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익명성만 보장이 안 돼서 개인의 검열과 통제가 진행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심각한 게 많습니다. 익명성이 보장이 안 됩니다. 많은 곳에서 익명성을 보장할 거다. 한국 정부도 그랬죠. 근데 여러분들 이거 BIS 총재가 나와가지고 하는 인터뷰 있거든요. 익명성은 절대 없다 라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연합 총재 라그나였나? 라그나르크였나? 하여튼 총재가 있습니다. 얘네가 CBDC는 익명성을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유럽 CBDC는 익명성을 없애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국은 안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BIS에 들어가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익명성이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개인의 검열과 통제가 진행이 되는데, 자, 일단은 개수가 정해집니다. 상품. 제가 만약에 어떤 물건을 사고 싶으면 국가가 상품 개수를 정해줍니다. 그 이 이상 넘어가게 되면 상품을 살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 이제 횟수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전거를 타요. 근데 이 자전거를 탈 때 하루에 3번, 4번 딱 이렇게 정해놓는 겁니다. QR코드 찍어서. 그러면 이 이상을 넘어가게 되면 탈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다른 것도 있겠죠. 자동차. 가능합니다. 이게 왜 가능하냐? 중국에서 지금 이거 하고 있거든요. 중국에서 CBDC로 개인의 모든 사생활을 보고 있습니다. 칼을 사잖아요? 주방장이에요. 가게를 만들려고 해요. 그러면 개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2개에서 3개. 그 이상 살 수가 없습니다. 왜? 반란 일으킨다고. 그리고 제가 2022년도에 코로나 때 이걸 봤습니다. 정육점이 있어요. 이 정육점에서 칼을 가지고 고기를 썰잖아요. 이 고기 써는 칼에 QR코드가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QR코드를 찍어야지만 1에서 200개까지 횟수를 정할 거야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200개를 하게 되면 그 즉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횟수까지 개수까지 다 정해져 있습니다. 개인의 모든 통제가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제가 뭘 사거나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거 말고도 개인의 행동에 대해서 통제를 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저축이 안 됩니다. 이거 제가 과거 영상에도 다뤘는데 CBDC는 소비 촉진입니다. 이걸 위해서 만든 거라고요. 왜? 경제가 망가지고 있다. 그래서 소비를 많이 올려서 경제를 살려야 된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만든 겁니다. 이 저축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못하게 되냐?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돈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용혜인이 기본소득당이에요. 얘가 CBDC를 기본소득으로 주자. 그리고 한 달에 모든 걸 다 써야 된다. 저축을 못하게 막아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발의를 했습니다. 이거 법 안 통과됐거든요. 얘가 계속 남아있으면 이거 통과됩니다. 그러면 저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소비를 위해서 만든 거다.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만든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건 어폐가 있습니다. 왜냐? 한 달 안에 돈을 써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이 이 돈 가지고 뭘 사겠습니까? 옷 살까요? 아닙니다. 대부분 다 생필품 삽니다. 왜냐면 옷은 오래 입을 수 있으니까요. 그럼 생필품 사게 되죠. 많은 사람들이 한정적인 시간 안에서 생필품을 계속 사게 되면 인플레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 옷이나 다른 산업들 있잖아요. IT, 뭐 자동차, 옷, 뭐 여러 가지 상품도 있잖아요. 이거는 사람들이 사지 않습니다. 왜냐? 생필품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시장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여긴 인플레가 올라가게 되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경제가 망가집니다. 왜 경제를 망가뜨릴까요? 소비 촉진 X. 그래서 탄소 줄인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인구 감축을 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이거 하려고 CBDC 하는 겁니다. 사회 신용평가 점수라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시행 중이고 한국에서도 이거 하려고 하는데요. 디지털 ID가 필요합니다. 지금 한국에서도 디지털 ID를 발급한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개 쓰레기입니다. 개인 지갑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주민등록증, 그리고 의료 기록, 그리고 제가 얼마나 벌고 있는지 소득, 자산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이 디지털 아이디 안에. 그러면 여기다 CBDC를 받게 되면요, 정부가 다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정부 인사에 대해서 반대를 하거나 민주당 반대겠죠. 그리고 반중이겠죠. 그러면 이 CBDC가 동결됩니다. 심하면 자산까지도 몰수당합니다. 이거 실제로 지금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가장 심각한 건 뭐냐면 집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중국은요, 이 건물 안에 얼굴 인식이 있습니다. 이 얼굴 인식을 하는데 사회 신용평가 점수가 낮은 사람들은요, 얼굴 인식했을 때 이 문이 안 열립니다. 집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탕핑 탕핑 하잖아요. 이 탕핑족들 일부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CBDC가 동결됐기 때문에 이들은 물건도 살 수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만드는 거라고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이동의 제한이 있습니다. 15분 도시에 대해서 자꾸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이야기 드리면, 15분 도시는 AI CCTV, 그리고 CBDC, 사회신용평가 점수, 그리고 디지털 아이디가 필요합니다. 자, 15분 도시가 이동의 제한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기 지역이 있고요. 여기 지역이 있습니다. 이 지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15분 도시 안에 사람들이 살겠죠.
여기도 그러면 여기서 여길 넘어가게 되면 코드가 다릅니다. CBDC 코드가. 그래서 여기 놀러 갈 수가 없습니다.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환전도 안 됩니다. 왜? 여기에 사람들을 감시하고 검열하고 통제를 해야 되는데 얘가 여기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이 CBDC의 코드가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돈 가지고 여기에 들어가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 지역화폐랑 CBDC랑 똑같은 겁니다. 이미 대한민국은 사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테스트를 많이 했다고요. 자, 그러면 코드가 다르게 되면 이동에 제한이 생깁니다. 여행을 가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 여행을 갈 때 1년에 한 번만 갈 수 있게 합니다. 이거 실제로 CPO 29였나? 여기 의제에 이걸 다뤘습니다. 이거 그냥 파리 기후협정 포럼이거든요. 맞을 거예요. 거기서 1년에 여행을 한 번만 갈 수 있게끔 하자고 얘기가 나왔고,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CBDC를 진행하고 있고 15분 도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여행을 한 번만 갈 수 있게끔. 그러면 얘가 여기서 여행을 갈 때 여기 지역 안에서만 있어야 되고 무조건적으로 다시 돌아와야 됩니다. 다른 곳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엄청 심각한 겁니다. 여행도 못 가고 이사도 못 가고 이동에 제한이 있어서 어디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걸 도와주는 게 CBDC입니다. 여기서 더 덧붙이면 부의 격차가 일어납니다. 여기 서울이라 칠게요. 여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이 많이 있잖아요. 여기 지역에서도 강남이나 뭐 서초나 이런 데 잘 살 거 아니에요. 그리고 못 사는 지역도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랑 여기랑 코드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계속 계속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유동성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이죠. 반대로 이런 데, 못 사는 데, 이런 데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유동성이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서울시에 있는 뭐 강남이라던가 서초라던가 이쪽에는 엄청나게 잘 살게 되고, 나머지 외곽 지역 그리고 나머지 지방 지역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소득이 없어서 붕괴가 되는 겁니다. 이게 CBDC의 본질입니다. 왜? 부자는 부자, 그리고 가난한 자는 죽음. 이 부자라는 거는 여러분들 지금 대기업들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뭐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냐? 민주당 국회의원들 이겁니다. 친중의원들. 예? 자, 넘어가게 되면 중국의 국제송금망 그리고 결제망을 통합시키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CBDC 같은 경우는 중국이 먼저 만들었다. 그리고 기술 라이센스가 대부분 다 중국입니다. 그리고 얘네가 수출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가 어디 수출했냐? 유럽, 한국, 그리고 중앙아시아, 그리고 아프리카. 그러면 이 CBDC 기술 안에 backdoor라던가 어떤 코드 같은 걸 심어놓게 되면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정보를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 중국 정부가. 데이터 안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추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반중해? 얘가 국회의원들 얘 가서 얘 반중한다. 죽여. 그러면 자산 동결되는 겁니다. 제가 디지털 패권 이야기를 계속했습니다. 화폐 전쟁이라고. 중국은 칩스라는 송금망을 갖고 있습니다. 미국 주도로 만들었던 송금망이 있습니다. 그게 스위프트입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다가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이 이거를 송금망을 무너뜨려야지만 미국의 패권이 진다는 걸 압니다. 그러면 얘네가 중국의 이 송금망, 칩스 송금망을 많이 써야 되겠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CBDC를 전 세계가 중국 위주로 진행이 되게끔 하게 되면 이 칩스망에서 모든 물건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스위프트망을 쓰지 않게 되면 금융 패권을 미국이 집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이 CBDC를 모든 나라에다가 지금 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통합이 되게 되면 대한민국은 이 미국이랑 멀어지게 됩니다. 스위프트망, 송금망 쓸 수가 없기 때문이죠. 차츰 이렇게 될 경우에는 유럽이랑 아프리카, 중앙아시아, 여기 일부입니다. 일부. 한국, 중국 다 내려팝니다. 그래서 우리는 CBDC를 반대를 해야 됩니다. 왜냐? 중국 위주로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주도로 진행이 된다 했잖아요. 지금 중국은 경제가 박살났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하고 있냐? 자국민들을 다른 나라에 뿌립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는 화교죠. 이 화교들이 대부분 다 부자입니다. 이게 가능했던 게 뭐냐면 눌러 앉을 수 있게끔 법을 만들었기 때문이죠. CBDC가 되잖아요. 그러면 한국인들은 노예, 그리고 화교, 중국 얘네들은 왕이 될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 얘네는 세금이 없습니다. 세금 많죠. 그쵸? 근데 CBDC는 하나의 세금 뒀답니다. 그게 탄소세입니다. 이 CBDC에서 이 탄소세는 얘네한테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죽어 나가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소비가 일어날 수가 없다고요. 경제가 박살나기 때문에. 그럼 경제가 박살나게 되면 경제 성장도 박살나게 되죠. 이 경제 성장이 박살나게 되면 사람들은 출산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국민들은 인구 감축을 걷습니다. 자, 근데 반대로 얘네한테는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네는 출산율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땅의 주인이 바뀝니다. 이게 CBDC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땅의 주인이 바뀌고 이 사람들 전부 다 노예화시키는 겁니다. 이 CBDC 가지고 백신 안 맞을 경우 신용평가 점수 이거를 낮춰가지고 자산을 동결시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다 누구한테만 해당되냐? 자국민이에요. 이 외국인들, 이 난민들, 얘네들한테는 해당이 안 됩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세상에 대해서 많은 걸 아신다면 적극적으로 대항하시고 반대를 하셔야 됩니다.